자, 지금 상황, 현재 상황 3개 뽑고 위에 하나 있고 하나 남았고. 자, 아. 모! 오! 오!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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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. 아니, 잠깐 걸하면 끝이야, 끝나. 모개, 모개. 모개. 자, 바짝 추격합니다. 바짝 추격.
백도가 있어요.
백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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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도.
야, 과연 보다 도. 도, 뭘 내려올까? 도를.
안 잡혀요, 안 잡혀.
안 잡혀, 안 잡혀.
오케이, 자. 자, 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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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! 오, 역전! 야, 야, 아직 안 찍었는데.
와.
오예, 오예. 야, 드라마다, 드라마. 자.
고맙습니다.
아.
아, 야.
아.
누가 나와도 여기서.
자, 명승부였습니다. 명승부.
선수 이제.